쉬워? 쉬워? 자, 쉬운 거 같지? 그래, 쉬운 거야, 쉬운 거야. 아, 쉽다니까, 쉽다니까. 저 가스라이팅 할까? 쉽다, 쉽다, 쉽다. 자, 얘 같은 경우에 보면, 네. 얘 같은 경우에는 일단 fx라는 게 지금 여기는 제곱이고 fx 혼자 있지. 그럼 fx를 묶을 수 있는 거 아니야? Fx 묶어주고 곱하기 fx 마이너스 2, 그리고 여기 있던 이 밑에 x 마이너스를 하면서 마이너스를 얘한테 줘버려. 마이너스를 어떻게? 앞으로 빼실 거 어차피 얘한테 곱해줘서 빼버리라는 거지. 꽤 괜찮은 생각이지. 자, 그리고 나서 이제 x에 대해서 어떻게 갈 거다? X가 어디에 한없이 가까워진다? 1에 가까워진다 라고 얘기를 했어. 됐어요? 자, 그런데 1에 가까워진다라고 얘기를 해서 뽑아냈는데 나한테 얘를 얘기를 하게 되면 x에다가 어떻게 할 수 있냐면 1을 넣으면 f-1이 나올 거야. 왜냐면 f 미분 가능한 fx니까 연속일 수 있으니까. 맞아? 그럼 쌤, 얘가 f1이 0이면 그 곱했을 때 값은 무조건 0일 거고요. 0과 어떤 수를 곱하든가 언제 0이 나왔는데 얘가 지금 얼마래요? 10이라고 얘기했습니다. 이거 말이 됩니까? 말이 되지 않죠? 자, 그러면 나는 얘를 뽑아낼 때 어떻게 뽑아내는 게 좋을까 생각을 해보면 여기서 이제 뽑아낼 때 가장 어려운 게 하나 나와. 바로 곱하기 형태로 만들어야 돼. 바로 얘한테 이렇게 했을 때 말이 돼, 안 돼? 모순이 빠져, 이때는. 이게 0이 나와야 하기 때문에 10이라는 거와 모순이 돼. 되질 않는단 말이야. 그러면 이왕 주기로 한 거 있잖아. 좀 많이 주자. 예를 들면 이때는 안 되니까 얘를 어떻게 할 거냐면 마이너스 그냥 너가 가져 라고 해서 마이너스 얘한테 줘버려. 마이너스 플러스 2. 됐니? 그리고 얘한테는 뭐를 주냐면 너한테는 내가 뭐를 줄 거냐면 x 마이너스 1을 줄게. 그리고 아까 f'1이 0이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얘한테 뭐를 더해도 빼기 f1이라고 얘기해도 괜찮을 거 맞아?
자, 그럼 얘 같은 경우에는 얘가 f'1이 될 거고 곱하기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f1 플러스 2가 되니까 결국 얘 계산했을 때 얼마 될 거야? 얘가 2가 되는 거 맞니? f1이 0이라고 얘기했으니까. 그러면 2 곱하기 f'1이 지금 얼마가 되었다? 10이 되었다. 자, 그렇다면 f'1은 얼마가 돼야지 가능한 얘기지? 5가 돼야지 가능한 얘기지. 자, 이렇게 해서 마무리 지을 수 있다는 거지. 이거 주기로 했는데 어떻게 줄 거냐 그 얘기가.